당연한 몸짓. 가나 자순 스님의 이죠. 달 속의 옥토끼. 달 속의 옥토끼 잉태하는 밤이요. 해 속에서 금까마귀 알을 품는 아침이라. 시커먼 곤륜산이 눈 위로 가니 몸짓마다 유리그릇 깨지는 소리. 이게 염성 827 이치 공안을 노래한 건데, 공안의 내용이 이렇게 모호한 내용이에요. 밤에는 달이 옥토끼 같은 아가씨를 품고 아침에는 해가 금까마귀 같은 알을 품는다. 옷같이 검은 곤륜산이 눈을 밟으며 걸어가는 식으로 몸이 변신하니 유리 그릇 같은 세상 깨트리며 산다. 뭔 소린지 모르는 내용이죠. 그러니까 이게 모순되는 이런 말을 쓸 때가 있어요. 왜 이렇게 모순되는 말, 이게 말도 안 되는 말을 쓰냐면, 달이 옥토끼 같은 아가씨를 품고 해가 금까마귀 같은 알을 품는다. 그러니까 옷같이 검은 곤륜산이 눈을 밟으며 걸어가는 식으로, 이 전체가 뭐냐면 몸의 변신의 과정에 관한 얘기예요. 몸의 변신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밤에 뜨는 달, 당연히 달이죠. 밤에 달이 뜨잖아요. 그 달이 달이죠. 아침에 뜨는 해, 당연히 해죠. 산이 아무리 검어도 눈은 하얗죠. 다 당연해요. 그러니까 이 말들은 뭐냐면 달이 옥토끼 같은 아가씨를 품고 있다. 이 말은 뭐냐면 인간이 이렇게 생각하든 저렇게 생각하든 달은 달인 거예요. 단지 달이 당연히 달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달이 당연히 달인 거를 알게 되는 차원은 사람이 생각하는 그런 인식의 한계를 넘어서는 거죠. 그죠? 불임 문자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옥토끼 같은 아가씨, 아기씨, 이렇게 생각할 때 우리가 느끼는 어떤 인간의 머리로 생각하는 상상해서 생각하는 아, 옥토끼 같은 아기씨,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말, 그런 개념을 버려야지 되는 거죠.
요건 그 함정이에요. 쉽게 말하면. 옥토끼 같은 아기씨를 품고 있어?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해가 금까마귀 같은 알을 낳아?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거에 현혹하면 머리가 복잡해지는 거죠. 그죠? 이런 전설이 있고 신화가 있는지 그건 사람의 말이죠. 달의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해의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그런 인간의 말의 생각의 차원이 뛰어넘어서 있는 거죠. 그죠? 검은 곤륜산에 흰 눈이 보면 흰 눈이 희죠. 검은 산은 검고 흰 산은 흰 거죠. 그렇게 당연한, 그러니까 인간의 어떤 그 인간 세상의 언어의 그런 혼탁함을 벗어버리고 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이때 당연히 달이고 당연히 해고 이렇게 말할 때 해는 우리가 사람들이 생각하던 어떤 달과 해에 대한 어떤 생각을 다 벗어버린, 달은 정말로 달로 보고 해는 정말로 태로 보이는, 산은 그냥 검게 보이고 눈은 하얗게 보이는 이런 당연한 몸짓이, 이런 몸의 변신이 있어야 세상 만사가 다, 그런 헛된 세상 만사가 다 내 앞에서 부서져 없어져 버리는 거죠. 유리 같은 세상이 되는 거예요. 난 당당하게 앞으로 무소의 뿔처럼 가면 유리 같은 세상들은 내가 가려가는 길 앞에서 와장창 와장창 깨져버리겠죠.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공안에 혼란스러운 이런 말이 있다고 그래서 그거를, 혼란스러운 말을 지금 기존의 언어 체계로 해석하라는 소리가 아니라 당연한 몸짓을 찾아내는 그런 과정을 위한 교육보, 교보재인 거죠.